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인데요. 지난 한 주간 또 여러분 너무 많이 수고하셨고 또 이렇게 아침 묵상으로 한 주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어서 어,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특별히 오늘 하루 또 잘 은혜 가운데 마무리하고요. 또 주말 또 은혜 가운데 잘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베드로의 부인을 예언하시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고 계시죠. 이 유월절 만찬을 나누실 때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이야기하신 게 뭐예요? 어, 유다의 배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성 만찬을 나누면서 예수님의 피해와 죽음의 의미에 대해 설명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다시 뭘 하냐면 제자들이 배신할 것을, 그러니까 제자들이 자기가 십자가에 달리실 때 모두 도망갈 것을 또다시 예언을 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한 제자들에게 너희가 다 나를 뭐 할 것이다? 버릴 것이다. 이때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심정은 정말 어, 참담했겠죠. 사실 앞서도 얘기했지만 그 당시에 명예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던 시기였어요. 그런데 제자가 스승을 버리게 된다. 그것만큼 비참한 운명은 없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런 풍습뿐만 아니라 인간적으로도 그렇죠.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데 자기들이 예수님을 버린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가당이나 하겠습니까? 온갖 마음들이 여러 가지 생각들이 아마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는 기록된 바, 그러니까 성경에 미리 예언되어 있다는 거죠. 아마 이것은 스가랴서 말씀을 인용하신 것 같아요. 스가랴서 십이 장 말씀을 인용하신 것 같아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질 것이다. 이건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체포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양들이, 제자들이 흩어지는 거죠. 그런 것처럼 너희가 나를 버리고 흩어질 것이다 예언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여기서 예언이 끝나지 않죠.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할 거다. 갈릴리로 갈 것이다. 어디로 간다고요? 갈릴리로 간다고 돼 있어요. 이 갈릴리, 이 마가복음에서 갈릴리는 어떤 요소로 쓰이냐면, 갈릴리는 어, 회복의 장소로 마가복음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관계가 갱신이 되고 새로워지고, 그 다음에 실패가 용서되고, 그리고 무지가 사라지는 곳, 이런 회복의 장소로 갈릴리가 사용이 돼요. 다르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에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은 단순히 지리적인 의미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십니다. 근데 이거 단순히 지리적으로 의미하는 게 아니라 너희가 다 날 버리겠지만 다시 내가 너희를 뭐래요? 너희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너희를 다시 세울 것이고 우리가 회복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특별히 뭐라고 그래요? 너희보다 먼저 내가 가서 너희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오라는 거예요. 너희가 실패하고 넘어지고 좌절했을 때라도 내게 뭐예요? 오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너희를 회복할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나중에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 나서 이 말씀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갈릴리로 가요. 그래서 이 갈릴리로 갔다는 것은 단순히 지명, 장소로, 갈릴리란 장소로 갔다는 게 아니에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 회복에 대한 예수님의 초대, 그곳으로 달려간 거예요. 우리가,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사단은 두 가지 거짓말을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거짓말은 뭐예요? 한 번은 괜찮아. 야, 한 번은 괜찮아. 에이, 술 한 번 먹는 거 괜찮고, 뭐 이런 거짓말 한 번 하는 거 괜찮고, 이 한 번은 괜찮아. 근데 이 첫 번째 거짓말을 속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두 번째로 하는 거짓말이 있대요. 이게 더 중요한 거짓말이에요. 그건 뭐예요? 이제 넌 안 돼. 이제 넌 안 돼. 그걸 극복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땅을 살다 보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실패하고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사단이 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예요? 넌 안 돼. 넌 예수님을 버렸어. 넌 안 돼. 그래서 결국에 우리 스스로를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너희가 나를 버릴 거다. 하지만 먼저 내가 뭐예요? 갈릴리로 가서 너희를 기다릴 것이다. 내게 오라. 아는 목사님이 한 분 계신데 그 목사님이 이제 손녀가 있나 봐요. 손녀가 있는데 딸이 손녀를 낳아서 손녀를 키우고 있는데 손녀가 이렇게 딸이 이제 이렇게 사진을, 손녀 사진을 보내왔더래요. 손녀 사진을 보내왔는데 이 손녀가 어떤 거냐면 막 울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갖고 사진에 울고 있는데 왜 울고 있나 했더니만 이 아이가 실수로 과자를 이렇게 바닥에 흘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본인도 뭐예요? 당혹스러웠는지 본인도 이렇게 잘못했다고 생각했는지 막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되신 목사님이 이 손녀에게 문자를 보내줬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엄마나 할아버지나 네가 실수하는 건 괜찮아. 이건 실수지 잘못한 게 아니야. 너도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어. 하지만 이런 걸 혼내지 않아. 이런 말을 해줬대요. 그랬더니 아이가 다시 환하게 웃는 그런 사진을 보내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참 공감이 됐어요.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날에 제자들에게 계속 얘기하는 거잖아요. 지금 뭐 유다가 배신할 것이다. 너희가 날 버릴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이야기의 초점이 어딨냐는 거예요. 너희가 버리고 너희가 실패하는 것에 있지 않아요. 어디에 있어요? 회복에 있어요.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가 있을 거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가 실패하고 넘어지더라도 나는 너희를 끝까지 사랑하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내게 오라는 거예요. 그러면 회복시켜 줄 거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난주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많이 넘어집니다. 좌절합니다. 실패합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가져야 될 확신은 있어요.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우리가 실패하고 실수하고 넘어지지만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회복시킬 것이라는 거예요. 그분에게 가면 우리를 회복시킬 것입니다. 이후에 베드로도 마찬가지예요. 이십구 절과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네, 나는 버릴지라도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니까 뭐예요? 나를 너가 부인할 것이다. 그래도 나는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 이야기하죠. 그리고 모든 제자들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실 저는 이것은 진심이라고 봅니다. 진심으로 제자들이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실패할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부인을 예언해 두셨냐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예요? 이들의 진심을 알아요. 너희가 정말 나를 부인하고 싶지 않겠지만 너희는 부인하게 될 것이다. 너희는 실패할 것이다. 실수할 것이다. 하지만 갈릴리로 가서 먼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부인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갈릴리 회복이 중요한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다음의 식구들도 오늘 하루 묵상해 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 하나님은 갈릴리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난 얼마나 이 갈릴리에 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정말 우리는 베드로처럼 제자들처럼 실수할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돌아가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회복시킬 거예요. 유다에 대해서 살펴봤죠. 유다의 가장 큰 문제는 뭐예요?
갈릴리로 가 계시는 예수님을, 이 말씀을 못 믿은 거예요. 똑같이 들었잖아요. 내가 살아나서 갈릴리로 갈 것이다. 너희가 날 다 버려도. 바라기는 이런 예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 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킬 거예요. 오늘 하루 묵상했으면 좋겠는데요. 나는 얼마나 이 갈릴리에 계신 예수님을 어, 알고 있는 사람인지. 정말 우리가 이것들을 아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돼요? 갈릴리로 가야 돼요. 정말 우리의 인생 문제를 갖고 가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못 가는 건 그분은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갈릴리로 가는 사람인지 돌아보고 갈릴리로 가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찬양하실 때 약할 때 강함 대신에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실패하지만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그분을 다시 한번 소망하면서 우리 약할 때 강함 대신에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쓰러진 나를 세우고 잔을 채우네.
나의 빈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자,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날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부인할 것이고 제자들이 나, 나를 버릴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초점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초점 뭐예요? 내가 먼저 가서 갈릴리에서 기다릴 것이다. 너희가 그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실패하고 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분에게 나간다면 그분이 우리를 씻어주실 것이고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이 사실을 난 얼마나 기억하는 사람인지 알고 있는 사람인지 돌아봤으면 좋겠고, 정말 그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맛볼 줄 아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아갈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실패를 중에서도 실패한 사람들 기다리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다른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나도 다른 누군가에게 이렇게 기다려줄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기도하실 때 오늘은 이번 한 주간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하루 정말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맛보고 이번 한 주간 내가 실패했더라도 오늘 정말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겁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정말 마지막으로 만찬을 나누시면서 너희가 나를 다 버릴 것이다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너희의 실패가 아니라 내가 갈릴리에서 기다릴 것이다. 내가 다시 너희를 회복시킬 것이나 기억하고 내게 오라 라고 말씀하시길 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이 갈릴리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지 돌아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그것을 안다면 우리는 어떤 모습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정말 그 갈릴리에서 기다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정말 갈릴리에 계신 그 예수님을 앞에 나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갈릴리에 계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갈릴리에서 기다리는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품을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이번 한 주간의 마지막입니다. 하나님, 정말 마지막 날인 오늘은 정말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잘 이겨내며 승리하며 보낼 수 있도록, 그래서 한 주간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내일 모레 정말 거룩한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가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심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